액화수소는 대량의 수소를 저장하고 운송하는 데 효율적인 방법이지만 영하 253도의 액화수소가 기화될 때 부피가 약 851배로 급격히 팽창하여 고압의 수소가스가 됩니다. 이로 인해 고압 문제가 발생하며 이를 관리하기 위해 버퍼 탱크 등의 추가 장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기존 시스템은 이러한 부피 팽창을 효율적으로 처리하지 못해 에너지 손실이 크고 설비 비용도 증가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안치영 박사 연구팀은 액화수소가 기화되면서 발생하는 강한 압력을 이용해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기화기에서 발생한 고압의 수소가스로 발전기를 가동하며 압력 센서와 컨트롤러, 가변 피치 프로펠러를 포함한 발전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압력 센서는 수소가스의 압력을 실시간으로 측정하고 컨트롤러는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압력 밸브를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압력이 일정 수준 이하일 때는 모든 수소가스를 발전에 사용하고 압력이 너무 높아지면 일부 가스를 연료전지로 보내 발전기의 손상을 방지합니다. 발전부의 프로펠러는 수소가스의 양에 따라 날개 각도를 조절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압력 조건에서도 최적의 발전 효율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설계로 기존의 버퍼 탱크가 필요 없게 되었으며 기화기의 크기도 90%까지 줄일 수 있어 설치 공간과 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본 발명의 발전 시스템은 액화수소의 저장과 활용 과정에서 발생하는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고 이를 전력으로 전환하는 혁신적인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이는 수소에너지의 활용 효율을 높이고 운영 비용을 줄여 지속 가능한 에너지 시스템 구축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더 나아가 이 기술은 수소 연료 시설뿐만 아니라 다른 신재생 에너지 시스템에도 널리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